일단 밥에다가 참기름, 네, 소금을 좀 뿌려주시고 비빌게요.
아, 참기름.
왼손으로요?
아니요? <laughs>
좀 먹어봐요. 맛있어요? 맞아요.
음.
선생님 먹었어요.
아, 그쵸, 맛있죠?
밥 먼저.
이렇게 먹어도.
맛있어.
여기 부분까지만. 네, 네, 펴는 게 기술이에요.
거기만 빼고요. 아, 펴는 게 기술이에요.
네. <laughs>
어?
아, 너무 많이
눌러요? 눌러요? 어, 선생님 기다려보세요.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얘를 빼면서 돌리면 돼요. 이렇게. 어.
아.
아, 네.
당근 두 개 넣어도 돼요?
네, 좋아하면 두 개 넣으세요. <laughs> 처음 만들어 보는.
네, 처음이에요.
오, 이쁘다, 되게 형.
아, 재밌다, 진짜.
재밌어요?
재밌어요, 진짜.
다들 처음 하시는데 잘한다. 진짜. 어.
はい。
すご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잘하셨어요. 일단 양파를 대충 썰어도 돼요. 어차피 믹서기에 갈 거니까.
네.
불고기 좋아해요, 케이타?
네, 너무 좋아해요.
오.
그 저는 아까부터 안 물어봤었어요.
아, <laughs> 아, 죄송해요.
불고기.
한국에 사시니까 당연히.
아, 그죠? 네.
네. 근데 어진 씨는 집에서 요리를 해야 하나요?
계속 미역국만 계속 먹고 있어요.
어, 미역국 직접 만 끓여요?
네. 할 줄 아는 그거밖에 없어.
대단하시, 대단하신데. 불고기 익히는 사이 그러면 우리는 김치 겉절이 만들어 볼게요.
네.
알배추로 겉절이를 많이 해요. 그리고 마늘 다진 거, 소금, 고춧가루, 멸치액젓, 그리고 참기름. 이렇게 하면 끝나요, 이거. 조절이 이렇게 해서 좀 짜다 싶으면 배추를 더 썰어서 넣을 수도 있고요.
아,
배를 좀 더 썰어서 넣을 수도 있어요. 다 완성된 거는 테이블 위에 올려주시면 돼요.
네.
오늘 어, 어땠어요, 수업?
선생님이 알려주시니까 요리도 금방금방 하고,
네, 기본적인 것만 알면 되게 재밌어요.
네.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형은 어땠어요?
네.
요리하니까?
음.
처음에 만들어 봤는데 너무 제가 지금까지 한 생각보다는 너무 재밌고, 맞아, 맞아요.
쉽죠? 네. <laughs> 네, 그러면 우리 오늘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맞아요. 수고하셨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술, 술 한잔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